한 달 천사 원의 기부로 어려운 이웃들에게 희망을 선물하자는 개미천사 기부운동이 시작된 지 한 달. 각 읍면동에서 주민들의 자발적인 동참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십오일 죽전 일동에서는 더 많은 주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유도하기 위한 연주회가 펼쳐졌습니다. 이날 재능 나눔 공연에 나선 김선희 시의원과 딸 한승희 양은 평소 흔히 듣기 어려운 하프 선율을 선보이며 참석한 주민들에게 개미천사 운동에 동참을 호소했는데요. 아름다운 음악 선물을 받은 주민들은 흔쾌히 개미천사가 되겠다는 서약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죽전일동 직원들과 주민들은 동네 휴경지에 감자를 심기도 했습니다. 정성껏 심어 키운 감자를 수확하면 이를 판매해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기금과 장학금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죽전일동뿐 아니라 용인의 많은 마을 주민들이 매년 콩이나 감자, 고구마 등을 함께 키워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편 화창한 봄 햇살에 눈이 부셨던 지난 주말 정평천에서는 신봉동 주민들이 벚나무를 함께 심었습니다. 하천을 따라 이어진 산책로를 장식할 벚나무 삼백 주. 이날 심은 벚나무는 이백여 명의 주민들의 기부금으로 마련한 것이어서 더 의미가 깊습니다. 이외에도 용인의 각 읍면동에서는 각 마을의 특성을 고려한 특색 사업들을 발굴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환경 가꾸기나 어려운 이웃 돌보기, 공동 육아와 문화 나눔 등 마을마다 진행되는 각각의 특색 사업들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지역사회에 대한 애정과 책임감을 높입니다. 주민들의 손으로 만들어가는 따뜻한 우리 마을, 살기 좋은 도시 용인을 이끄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